자, 삼십팔 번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에 관한 설명 적절하지 않은 거 틀린 거 고르라 그랬거든요. 자, 먼저 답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답은 삼 번입니다. 삼 번인데 삼 번 일단 체크해 보세요. 삼 번 답 체크해 놓으시고요. 어, 일단 삼 번은 맨 마지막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맨 마지막에 설명드릴 거고, 먼저 답이 아닌 것부터 보겠습니다. 답이 아닌 거 일 번부터 볼까요? 자, 일 번에 보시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에서 말하는 권리, 권리는 공법상의 권리인지 사법상의 권리인지를 묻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그 원래 이거 직권남용죄라 그랬잖아요. 그 직권을 남용해갖고 어떤 권리행사를 방해했다는 거야. 그죠? 자, 그때 이 권리라는 것은 공법상인지 사법상인지 묻지 않는다는 거예요. 되셨나요? 그래서 요거 판시 내용 좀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일 번 동그라미 치-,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번에 가서 보겠습니다. 이 번에 보면은 여기 또 뭐라고 나왔냐면, 공무원이 자신의 직무에 속한 사항에 관하여, 자, 여기 동그라미 합시다. 실무 담당자, 실무 당, 담당자로 하여금 그 직무 집행을 보조하는 사실행위를 하도록 했어요. 자, 이 경우에, 자, 어, 우리 파-, 대법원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직권남용죄에서 말하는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한 때가 아니라고 했다. 이렇게 판시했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은 자기 부하 직원에게 뭐 일 시킨 거야 그냥. 근데 그것이 약간 좀 애매, 얌, 야매꾸리, 애매꾸리 한 이런 일이, 그런 일, 업무를 시켰나 보죠. 그래서 이제 그 부하가 여, 뭐, 뭐 법원, 뭐 이제 법원에다가 뭐예요. 경찰에다가 꼰질러 갖고, 어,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했다 해서 직권남용죄 아니냐 하면서 이렇게 따졌는데, 대법원은 글쎄요, 이런, 이, 이, 거기에, 이 사건에 대해서 바로, 어, 직권남용죄에서 말하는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한 때가 아니라고 했대, 하, 했어요. 그래서 그걸 좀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어쨌든 뭐 글쎄요, 제가 보기로는 요 실무 담당자가 조금 억울한 면이 있었나 보죠. 근데 어쨌든 대법원에서는 어, 그, 여, 그 직권남용죄에서 말하는 이러한 행위가 아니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뭐냐면요, 이 직권남용죄 있잖아요. 어지간해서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 판, 뭐 판사도 공무원이죠. 그죠? 나랏밥 먹는 사람이고, 고-, 일, 일반 행정공무원도 나랏밥 먹는 사람이에요. 가재는 개편이다 이런 말 들어보셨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저기 이 직권남용죄 같은 경우에 이 공무원을 처벌하는 거잖아요. 그죠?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했다 해갖고. 그래서 그런지 이상하게 그 요건이 좀 까다로워요. 그 판례를 보시면 알겠지만 어지간한 것은 전부 다 인정되지 않습니다. 직권남용죄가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알아두실 것은 뭐냐면요, 어지간해서 인정되지 않는데, 어, 인정이 된 거, 직권남용죄가 인정된 것은 손으로 꼽아요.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시-, 어찌 되면 시-, 즉시 업무에서 나왔을 때 직권남용죄는, 어, 성립하는 것만 외우는 것이 어쩌보면 더 빠를 수가 있어요.
예, 제가 지난날의 세월들을 갖다가 공부하면서 느낀 겁니다. 그래서 좀 알아두셨으면 해요. 여러분들은 제가 고생한 그런 고생의 절차를 제 수업을 들으면서 아무래도 좀 덜 하겠죠. 그죠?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 제대로 없었어요. 혼자서 공부한다고 고생이 많았는데, 그래서 아마 뭐 한 맺혀 갖고 어떤 사람은 저보고 이거 방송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뭐 그런 거 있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뭐 여러분 아셨으면 해요. 그래서 이 실무 담당자에게, 그쵸? 뭐 일 시켜 먹은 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돼요? 직권남용죄에서 말하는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한 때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알아두십시오. 자, 삼 번은 좀 이따가, 어, 마지막에 설명드릴 거고요. 사 번에 한번 가봅시다. 사 번에. 자, 사 번에 볼게요. 사 번에 보니까, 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에서 공무원이 직무와 상관없이 단순히 개인적인 친분, 자, 여기 중요하다. 자, 요거 판시 내용이거든요. 개인적인 친분에 좀 동그라미 하시고요. 개인적인 친분에 근거해서 그냥 문화예술 활동에 대해서 지원 좀 해달라, 협조해달라, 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당시 대법원에 올라와서, 아, 저 사람이 말이야, 어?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뭐 문화활동 지원하라고 막 했다, 어? 뭐 돈도 내라고 하고 뭐도 하라고 했다, 뭐 이러면서 이제 재판에 걸린 거예요. 근데 이 경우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직권남용 어지간해서 성립 안 한다고. 이 경우에도 어떻게 됐다? 바로 어, 저 여기 보시면 직권남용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알아두실 것은, 어, 개인적인 친분에 근거해서 어쩐다? 바로, 어, 문화예술활동에 지원한 거, 협조, 협조 의뢰한 거, 이런 것은, 어, 직권남용에서 말하는, 예, 남용으로 보지, 직권남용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좀 알아두셨으면 하고요. 이제 대망의 이제 정답 처리되는 거 삼 번. 자, 설명을 좀, 어, 해볼게요. 자, 삼 번 체크해 두시고요. 한번 숨, 한숨 한번 쉴게요. 저 쉬어도 되죠? 하휴, 이거 어, 어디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설명할까? 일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에서는 추상적 위험범으로 여기까지 끊어봅시다. 여러분, 어, 이 우리 직권남용죄라 그러잖아요. 우리 법전에는 직권남용죄라고 나와 있어. 거기에 이게 지금 거기에 뒤, 어, 그 조항에 거기 달라붙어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합쳐갖고 권리행사 방해죄라 그래. 근데 이제 추상적 위험범. 자, 여기 다른 데다 동그라미 하지 마시고요. 여기 동그라미 좀 해봅시다. 추상적 위험범. 여러분, 국가적 법익과 사회적 법익은 추상적 위험범이 되게 많습니다. 특히 뭐 방해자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방해자 들어가는 것은 다 추상적 위험범으로 거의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어, 공부하시면서 모르겠어요. 제 수업을 들으면서 아마 어, 저처럼 고생하는 거를 조금 많이 줄일 거예요. 아무래도 제가 어, 한 이십 년간 갈고 닦은 노하우를 여러분은 한 방에 얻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안 그랬으면 여러분들 혼자서 개고생하는 거 아닙니까? 이걸. 그죠? 제가 설명을 드림으로써, 물론 뭐 다, 저 말고도 다른 선생님한테 들을 수도 있겠죠. 근데 모르겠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시험을 떨어져 가면서 많은 이런 뭐 지식을 터득했어요. 누가 좀 스-, 선생님이 제대로 좀 있었으면 좀 이렇게 제대로 배웠을 텐데, 저, 저는 이렇게 학원도 댕길 돈이 없어갖고 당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기출문제가 선생이고, 그 다음에 시험 떨어지는 게 선생이었고, 뭐 어쨌든 뭐 그런 식으로 해갖고 많이 경험을 좀 바보같이 했죠. 시간 낭비도 많이 했었죠. 여러분, 제가 알려드리는 거에 대해서는 그냥 어설부설 듣지 마십시오. 중요한 거니까 항상 언더라인 체크해 두시고 들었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방해자 들어가는 것은 추상적 위험범이다. 이렇게 좀 공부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추상적 위험범 이천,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도 그 저 경찰 간부 후보생, 일반 경찰, 경, 경찰 간부 후보생의 추상적 위험범 고, 그 고르는 거 나왔잖아. 그죠? 한번 가서 문제 풀어보세요. 제 그 뭐예요? 네이버 카페에 가셔도 그거 있어요. 기출문제 놔뒀거든요. 그래서 경찰 간부 후보생 그 문제에 보면은 다음 주 추상적 위험범 골라라. 자, 잠깐만 내가 보여 찾아볼까 그거? 여기 있을 건데. 예. 음. 어, 여기 나왔네. 자, 금년도, 그러니까 이십사 년도 입교할 사람 대상으로 해갖고 우리 칠십삼 기, 그러니까 경찰 간부 후보생 칠십삼 기 시험에 삼 번 문제로 나왔네요, 여기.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당시에 답이 나번과 다번. 그러니까 일반, 일반 교통방해죄하고 장래방해죄. 방해자 들어간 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추상적 위험범이라 그랬었잖아요. 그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떻게 추상적 위험범이잖아요. 그죠? 방해자 들어가는 거. 그래서 어쨌든 요, 뭐 요, 여기까지 정리해 놓고요. 좀 알아두셨으면 해요. 근데 여러분 잠깐만. 추상적 위험범이라는 이, 다, 이 단어는 어떻게 돼요? 어떤 행위, 모션, 어떤 행위 자체가 벌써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바로 기수에 이르는 거잖아요. 미수처벌이 없죠. 그죠? 예. 또 미수, 기수 나누는 것도 의미가 별로 없어. 그런데 이따 내가 판, 판시 내용을 보면서 제가 거기에 대한 이의를 좀 제기해 볼게요. 일단, 일단 들어봅시다. 공무원이 직권을 남용하는 행위를 하면 곧바로 성립하고, 요, 그래. 지네들도 지, 이 말을 했어. 판, 판사들도. 그죠? 곧바로 성립한다 그랬잖아요. 직권을 남용하는 행위만 하면 그냥 바로 곧바로 성립한다는 거예요. 근데 <laughs> 성립하면 바로 기수 아닌가? 근데 나는 모르겠어. 얘네들 말하는 거를. 근데 이, 어, 판사들은 당시 미수기수를 또 나눠 또. <laughs> 자, 봅시다. 직권을 남용하여 현실적으로 다른 사람의 법령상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하였거나 다른 사람의 구체적인 권리 행사를 방해하는 결과가 발생하여야 하는 것은 아니다 했는데, 어디가 이거 어떻게 틀린 거냐? 자, 여기다 언더라인 그어 봅시다. 자, 다른 사람의 구체적인 권리 행사를 방해하는 결과, 자, 결과에 동그라미 합시다. 그리고 여기 요렇게 동그, 여기 괄호 표시해 봅시다. 지금 판시 내용이 뭐냐면요. 구체적인 권리 행사의 방해의 결과가 없기 때문에 그 기수로 볼 수가 없다. 그래서 권리행사 방해죄는 기수가 이, 저 뭐예요? 기수, 미수범 처벌이 있어 없어? 없죠. 결국은 뭐야? 무죄 났거든요.
어, 판례 원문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난 이게 앞뒤 안 맞는 소리라는 거야. 또 갑자기 미수기수를 또 나눠. 거, 저 추상적 위험범인데. 모르겠어. 내가 형법 지식이 짧을 수도 있겠지만, 모르겠어. 저보다 공부, 연구 많이 하신 분 있으면 밑에 댓글 달아놓으세요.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어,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 납득이 안 가는 게 좀 있습니다. 자, 어쨌든 계속 봅시다. 자, 요게 판례 원문이거든요. 아까 전에 그 관련된 건데, 보시면, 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에서, 어, 권리행사를 방해한다는 의미 및 기수시기. 갑자기 또 기수, 미수기수를 또 나눠. 어, 이거 웃기잖아요. 그죠? 근데 어쨌든 뭐 판사들이 뭐 이렇게 기수시기라고 이렇게 뭐 말했으니까 뭐, 뭐 시험 치시는 분들 입장은 어쩔 수 없이 따라야 되겠죠. 그죠? 아까 추상적 위험범은 어떻게 돼요? 그 행위 자체가 기수에, 어지간하면 다 기수에 이르러 버린대. 근데 갑자기 미수기수를 왜 나눠? 그잖아요. 어쨌든 전 납득이 안 갑니다. 기수시기를 또, 또 나누고 있어. 그죠? 미수기수를. 자, 봅시다. 자, 여기 보시면은 내용이 어떤 거냐면은, 자, 볼게요. 자, 읽어봅시다. 정보통신부 장관이 개인 휴대통신 사업자 선정과 관련해서 서류 심사는 일단 완결됐답니다. 그런데 지금 남은 게 뭐냐면 청문이 남았거든요. 청문 심사가 남았는데, 여러분 청문 심사가 뭐냐면요. 심사위원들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사업자가 열 명이 만약에 응시를 했, 저기 뭐야, 그 입찰을 했어요. 입찰을 했는데 그 중에서 세 명으로, 그러니까 열 명 중에서 세 명만 추려졌, 두 명이나 세 명으로 사업자가 추려졌단 말이에요. 두 명이나 세 명이나 사업자가 추려졌어. 그러면 그 세 명의 사업자를 갖다가 한 자리에 모아놓고 청문을 합니다. 어, 아무개 사업자님, 사업자 대표님, 어, 이런 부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런 것은 어떻게 어떻게 처리하실 겁니까? 어? 이런 이러한 건 어떻게 할 겁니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근데 그 청문 심사를 하는 과정에서 배점 방식을 변경해 버려요. 배점 방식을. 이따 배점 방식 변경한 조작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조작하는 건지. 자, 그리고 직권남용을 하였, 했답니다. 자, 근데 여기 뭐라, 뭐라고 나왔냐면 최종 사업자로 선정되지 못했대요. 경쟁업체가. 그죠? 자, 이 경쟁업, 최종 사업자로 선정되지 못한 이 경쟁업체. 그죠? 구체적인 권리의 현실적 행사가 방해되는 결과가 발생하지 아니하였다는 이유. 그죠? 그거로 뭐 무죄를 선고했다. 이렇게 나왔는데, 아래 한번 가봅시다. 또. 판시 내용을 또 볼게. 자, 판례 요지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여기 판례 요지 이렇게 나왔는데, 그죠? 한번 볼게요. 자, 요거 읽어봐야 되겠죠? 그죠? 읽어봅시다. 자, 형법 제백이십삼 조가 규정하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에서 권리행사를 방해한다 함은, 자, 법령, 그리고 뭐라고 나왔어? 법령상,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거. 자, 행사할 수 있는 권리의 정당한 행사를 방해한다는 것을 말하는, 말한다고 할 것이므로 이에 해당하려면 구체화된 권리의 현실적인 행사가 방해된 경우라야 할 것이고, 갑자기 또 이런 말이 튀어나와요. 어디서 멋있는 말 또 꺼내, 꺼내왔어. 구체화된 권리의 현실적 방해가 필요하대요, 또.
그리고 여기 보면 뭐라 나오냐면 또한 공무원의 직권남용 행위가 있었다 할지라도 어쩐다? 현실적으로 권리행사의 방해라는 결과가 발생하지 아니하였다면 본죄의 기수를 인정할 수 없다. 갑자기 뭐 미수기수가 갑자기 또 나누, <laughs> 나누는 어떤 희한한 또 논리가 나와. 근데 어쨌든 뭐 판사들이 얘기했으니까 뭐 기수가 아니라고 한답니다. 그죠? 그러니까 내 생각에 그냥 무죄로 빼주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떻게 돼요? 직권남용죄, 저, 걸, 저 추상적 위험범위이기 때문에 미수처벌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무죄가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현실적인 행사가 방해되는, 어, 방해되는 행사가 있, 없다고 해갖고 결과 발생하지 아니었다는 이유로 무죄가 선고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선생님, 아니 선생님이다. 여기 여러분 그거 한번 봐보세요. 여기 보시면 아까 전에, 어, 청문, 뭐, 뭐였어? 청문 심사의 배점 방식을 변경했다 했잖아요. 어떤 식으로 조작하는지, 저, 배, 어, 배점 방식을 바뀌어서 조작이라면 그런가? 하는지 제가 구경시켜 드릴게요. 제가 젊었을 때 면접 같은 거 보러 가갖고 아니면은 사업자 선정 같은 거 해갖고 많이 당, 당했던 사례인데 한번 여러분도 그래야지 이해가 좀 빠를 것 같아요. 자, 봅시다. 그 심사, 그 청문 심사관 A, B, C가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요거는 어, 뭐, 기역이라는 회사고, 그 다음에 여긴 니은이라는 회사라고 봅시다. 기역이라는 회사는 어, A 심사관이 일 점 줬고요. B 심사관은 오 점, C 심사관은 팔 점을 줬어요. 그리고 저 니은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A 심사관은 구 점, B 심사관은 사 점, 그 다음 C 심사관은 삼 점을 줬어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조금 이렇게 편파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인간이 어, 심사관이 누구야? 얘지, 그죠? 일 점 줬다 구 점 줬다 말이 됩니까? 그죠? 근데 뭐 내 생각에 모르겠어요. 뭐 그런 이유가 있었는지 졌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점수를 줬어요. 그래서 요걸 다 합산하면 몇 점이 나오냐면 십사 점이 나와요. 그리고 요거 다 합산하면 몇 점 나와요? 요거 다 합산하면은 십육 점 나오죠? 그러면 총점 합산으로 해갖고 선정되면 누가 선정돼야 돼? 그죠? 요 회사가 선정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아, 그잖아. 얘가 선정이 돼야지. 총점이 얘가 더 높으니까. 그런데 채점 방식을 어떤 식으로 변경했냐면 최고 득점과 최하 득점을 제외한 나머지 점수로 선정한다. 이렇게 바꾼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일 점 빠, 빠지고 팔 점 빠지고 구 점 빠지고 삼 점 빠져. 자, 봅시다. 일 점과 팔 점을 빼버리면은 자, 기역이라는 사업자는 어떻게 돼요? 오 점이 남죠? 오 점이 되는 거야. 그리고 니은이라는 사업자는 어떻게 되냐면은 초, 제일 높은 점수 구 점 빼고 삼, 나 제일 낮은 점수 삼 점을 빼자. 그러면 얘는 몇 점? 사 점이야. 그죠? 그죠? 결국 선정은 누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얘가 되는 거라니까? 기역 사업자가 되는 거지. 그죠? 니은 사업자는 많은 점수를, 많은 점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됩니까? 십육 점이라는 총점 제일 높은 득점을 받았지만 어떻게 돼요? 제가 아까 말했던 최고 득점과 최하 득점을 제외한, 어, 득점이라 그랬으니까 여기서 탈락해버리는 거지. 그죠? 오히려 얘가 당, 얘가 당, 얘가 오히려 선정이 되는 거야. 이제 어떻게, 어, 채점 방식 변경해서 조작하는 거 이제 아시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조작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억울하다 해갖고 이제 막 재판까지 올라온 건데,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그 판시 내용의 결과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여기 마지막에 보시면 어떻게 나와 있어요? 예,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현실적 행사가 방해되는 결과가 발생, 결과 동그라미, 결과가 발생하지 아니하였다는 이유로 무죄가 됐다는 걸 좀 알아두십시오. 그랬기 때문에 여기 가시면은 문제로 돌아가서, 자, 봅시다. 문제로 돌아가면은 여기 어떻게 되어 있다? 답을 어떻게 골라야 된다. 삼 번이 답인데 여기 보시면 구체적인 권리행사의 방해 결과가 발생하지 않았다. 그래서 발생하여야 하는 것은 아니다가 아니라 발생하여야 직권남용죄로 처벌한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틀렸습니다. 발생해야 됩니다. 되셨나요? 음, 발생하여야 하는 것이 아니다가 아니라 발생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직권남용죄 꼭 좀 알아두시고요. 그죠? 예, 구체적인 권리행사 방해에 뭐 결과가 꼭 반드시 있어야 기수가 될 것이고, 그 기수가 돼야지만 어떻게 된다? 처벌을 받는, 직권남용죄로 처벌받고, 아까처럼 뭐예요? 현실적인 어, 어, 뭐예요? 구체적인 권리행사 방해의 결과가 없다면은 뭐다? 어, 직권남용죄의 기수가, 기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처벌하지 않았다. 그래서 무죄가 났다는 걸 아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공부 이거 빈약하게 하신 분들 이거 하나 틀렸을 거야 아마. 자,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뭐 좀 약간 길게 설명했죠 제가, 그죠? 근데 어쨌든 아까 그 쇼킹하지 않아요? 제가 아까 전에 여기 그 점수 조작하는 거 이제, 어? <laughs> 웃기죠, 그죠? 그죠? A사, A 심사관, B 심사관, C 심사관. 면접도 이렇게 쳐요. 면접도 대기업 면접이라든지 뭐 이런 데 가잖아요. 자기 아는 사람 누가 백 쓴 사람이 누가 와, 왔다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제 총점으로 가, 총점 합산으로 해갖고 원래 어 저기를 갖다가 뽑-, 뽑아야 되거든요. 근데 누가 아는 사람이 하나 와갖고 백 쓴 사람이 왔어. 그러면 갑자기 시-, 거기 웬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서 막 그래. 아, 채점 방식을 바꾸자. 왜 그러냐. 제일 최고 득점과 최하 득점을 제외하고 그리고 나서 선정, 저, 선정하자는 거야. 그러면 얘 어떻게 돼? 어, 실력이 좀 약간 십사 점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선정이 되고 얘가 선정이 되는 거야. 이 사업자가. 그리고 아래 사업자는 어떻게 돼요? 선정되지 않습니다. 십육 점이라마는 고득점을 받고도. 에휴, 모르겠습니다. 뭐 어쨌든 뭐 여러분들도 뭐 어쨌든 요런 거 이제 이해하셨으니까 아무래도 그 직권남용죄, 뭐 사업자 선정 이런 거 이제 이해, 이해 가시겠죠, 그죠? 예. 자, 여기서, 어, 수업 마칠게요.
예. 그리고 어, 뭐, 뭐 끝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여러분 그 저기 뭐예요? 그 후원금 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그 낮에 그 저기 주신 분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뭐 이름 같은 거 얘기하면 또 싫어하실 것 같아서 이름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 요 앞전에도 그 모르겠어요. 우리 경찰 순경 공부하시는 분이라고 하던데 저하고 전화 통화도 하고 했었잖아요. 그분 어, 참, 어, 고맙고요. 어, 모르겠어요. 뭐 구백구십 원 어찌 보면 큰 돈이고 어찌 보면 작은 돈인데 모르겠어요. 그, 그 조금 조금씩 또 모이게 되면은 제가 뭐 책도 사볼 수 있고 그다음에 뭐 에이포 용지 출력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어, 다른 무슨 오락 프로라든지 이런 거하고 달리 이 구독자 모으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 어, 저한테 좀 힘 주시면 제가 또 기운 내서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또 질 좋은 이런 영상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예, 좀 많이, 어, 동참해 주셨으면 합니다. 어쨌든 고맙습니다. 예.